그러면은 과연 오늘 어떤 종목을 새롭게 편입을 시킬지 궁금한데요. 몇 종목 계신가요?
일단 오늘 두 종목, 네, 두 종목 들고 왔습니다.
두 종목? 네.
일단 첫 번째 종목은 이제 GS건설인데, 차트를 보면서 바로 말씀을 드릴게요. GS건설 같은 경우는 뭐 아시겠지만 최근에 물론 저점 대비 조금 오르기는 했습니다. 근데 차트의 흐름이 이제 이런 식으로 가고 있죠. 한번 하락했다가 마지막 저점 한번 찍어주고 다시 한번 올라주면서 이제 저점이 올라가주는 이런 패턴들이 나와주고 있는데, 지금 이런 종목군들로 이제 앞으로 조금 제시를 드릴 거여서 이제 예상 흐름은 이제 이런 식으로 올라가겠죠. 이런 식으로. 그래서 이제 전고점까지만 보는 일단 이런 패턴을 볼 거고, 이 시점에 왔을 때 이제 좀 추가적으로 급등을 할 만한 그런 이슈가 있다라고 했을 때는 그럴 때는 조금 더 들고 가보는 그런 전략으로 좀 말씀을 드릴게요.
네.
일단 GS건설 같은 경우는 뭐 너무나도 잘 아시겠지만 최근에 이제 건설주들이 다시 한번 부활을 하느냐라는 그런 이슈가 부각될 만큼 시장이 지금 굉장적으로 좀 좋아지고 있는 상황입니다. 일단 주택 경기가 굉장히 호조였고요. 물론 하반기 들어서 이런 정부의 규제가 굉장히 커졌기 때문에 내년에는 조금 주택시장이 안 좋을 것으로 좀 전망은 되고 있지만 이미 수주 잔고가 넉넉하게 되어 있기 때문에 이러한 부분들에서 좀 긍정적으로 모습을 보여줄 것 같고요. 이제 뭐 이런 건설주 관련된 부분들은 이런 주택시장이 사실은 이익률의 약 60% 정도를 좀 차지를 해요. 그렇기 때문에 좀 굉장히 중요한데 일단 단기적으로 굉장히 좀 좋은 흐름 보여주고 있고, 또 중요한 게 이제 수주 부분이 굉장히 좀 기대가 되고 있죠. 건설주 같은 경우는 이제 해외 플랜트나 이런 해외 수주가 굉장히 중요한데 최근에 지금 너무나도 좋은 모습 많이 보여주고 있어요. GS건설 같은 경우는 미얀마의 지금 뭐 희망의 다리라고 해서 약 1,700원대 규모의 그런 희망의 다리를 또 건설을 했고요.
네. 음.
그 부분으로 이제 파생돼서 주변에 있는 모든 좀 국가들에게도 이런 좀 전략을 좀 하겠다라는 그런 식으로 좀 시장이 좀 커지고 있는 상황이거든요. 뭐 그것뿐만이 아니라 뭐 HDC 뭐 현대산업개발과 최근에 뭐 이제 약 8,200원 규모의 또 수주를 또 한 게 있고요. 12월 달에만 수주가 거의 벌써 1조가 넘어가는 그런 모습으로 보여주고 있어요.
어.
그렇기 때문에 굉장히 좀 긍정적인 흐름 좀 지속이 될 것 같고요. 일단 뭐 바이오주나 뭐 여러 가지로 내년에 좀 유망한 섹터가 있습니다. 뭐 폴더블 폰이나 5G나 그런 거에 더불어서 이제 요즘에는 건설주도 다시 한번 좀 들어갈 것으로 기대가 되고 있기 때문에 굉장히 좀 집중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네.
일단은 지금 뭐 이 종목을 이제 편입을 좀 진행을 할 거예요. 편입 진행할 거고, 네, 또 <clears throat> 오늘 조금 오르기는 했는데 일단 지금 뭐 현재 가격대부터 46,600원 라인까지 좀 열어놓고 좀 접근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네. 얼마 가격대에 들어가면 되나요? 음.
그러니까 이제 요 라인이 지금 5일선 부분에서 좀 반 부분, 최근에 좀 요 부분인데 요 라인 부분에서 이제 매수 라인 좀 설정해서 매수 진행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 목표가는 지금 저희가 56,500원 정도 설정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전고점 부근 제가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이제 스윙으로 나타나는 건데 이 부분까지 이렇게 올라가는 것까지만 딱 지켜보시고 그 다음에 이제 추가적으로 모멘텀이나 그때 상황이나 실적 보고 추가적으로 더 목표가를 상향하는 그런 뭐 전략으로 좀 진행해 보실 거고요. 일단은 지금 단기적으로 저점에서 올라오는 그런 부분이기 때문에 굉장히 조금은 안정적으로 좀 보셔도 될 것 같고, 최근에는 건설주들 흐름이 굉장히 좋기 때문에 전거래일에는 이제 현대건설이 좀 잘 움직였거든요. 건설주들이 조금 움직이고 있기 때문에 좀 건설주들 좀 잘 지켜보시면 좋겠다라고 말씀드리겠고요. 손절 라인은 이제 11선 부근이 45,000원 라인으로 좀 제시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첫 번째 편입 종목 GS건설입니다. 한 46,000원까지 열고 매수하는 전략입니다. 목표가는 1차적으로 56,500원 선 손절가 45,000원 함께 제시를 해드렸습니다.